안녕하세요. 뱀다먹기 티비 뱀입니다.
저는 뱀의 누나입니다.
여기는 어디냐면요.
할머니 집의 놀이터입니다.
그쵸? 사람들이 많고요. 마스크를 장착하고 다녀야 돼요. 안에도 장착하고는 다녀야 해요. 피디님도 장착하고 계신 거 보여주세요. 안, 안 보여줄 텐데요. 그리고 누나랑 인터뷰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와서 제일 하고 싶은 거는 무엇일까요?
어, 제가 여기 와서 뱀, 뱀님이랑 같이 하고 싶었던 놀이가 요리놀이였습니다.
무엇이었을까요? 네. 어,
뱀님 카메라 좀 봐주세요.
어, 어제, 어제, 어제.
네.
기억나시죠? 어제.
네.
엄청 재밌었잖아요.
네, 맞아요. 바닷가에서, 아, 강가에서 물고기도 잡고, 맞아요.
아, 바닷가 아니고 강가였는데. 물고기 엄청 많이 잡았잖아요. 대자만한 거, 요만한 거. 요만한 거.
요만한 것도 잡았어요. 한 이만한 거?
그쵸. 한 이만한 것도 잡았잖아요.
맞아요. 엄청 큰 것도 잡았어요.
그쵸.
네.
어, 그리고 축구도 했죠.
카메라 좀 봐주세요.
맞아요. 축구가 완전 재밌었어요.
잠수함놀이는 하려고 그랬는데 잠수함이 한 대, 한 대, 두 대밖에 없어가지고 아까웠어요.
맞아요.
네. 다음에 가면, 다음에 같이 가면 한 번 더.
뱀님 카메라 좀 보면서 얘기해 주세요.
어, 할머니 집은 저쪽 편에 있어요. 요거 말고요. 요거 말고요.
저쪽 뒤에 있어요.
저쪽, 저쪽 뒤에, 뒤에. 만, 두 칸, 세 칸 뒤에 있어요.
네.
요쪽으로도 두 칸, 세 칸 뒤에 있어요.
오늘 할머니 집에 오셔서 무엇을 하시나요?
전,
킥보드도 타고 놀이도 해요.
그 다음에 할머,
킥보드.
그네도 탔죠.
할머니 댁에 들어가서 종이에, 종이로 접기도 하고 그리기도 할 거예요.
핸드폰도 만들고 할 거예요.
네.
유튜브도 찍을 거예요. 그리고 제 케이티비 많이 봐주세요. 안녕.